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기학 TV 생기산업방송 김길용입니다. 오늘은 생기의 역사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기 역사는 천이십구 년 성직자 알렉스 불리 신부는 라지에스테지 이름으로 생기를 다우징 물, 나뭇가지와 Y자형 세총 모양의 물을 먹은 나뭇가지로 정신적인 감으로 라지에스테지 라는 이름으로 다우징 현상을 규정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발전된 디지털 시대, 현재 나노와 기의 시대를 대한민국에서 특화된 기의 신기술을 적용하여 산업화에 성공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라지에스테지라는 뜻은 어, 희랍어와 어, 라틴말의 어, 이니셜을 따서 만든 겁니다. 이것을 영어로 다시 한번 번역을 하면 라디는 라디우스, 에스테지는 필링, 느낌을 말합니다. 좋고 나쁨을 사람의 본능으로 찾는 그런 감각을 알리는 그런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 년대 로마 교황청 바티칸은 천구백삼십오 년 로마 교황청 주교회에서 나뭇가지로 생기수를 찾는 기술을 공감하고 기감으로 기술을 보증해 주었습니다. 그 후 천팔백 년도 초에 이르러 생기과학 학문으로 발전되어 오늘의 특화된 기의 산업화를 신기술을 적용 후 오늘에 이르러 경제성장의 효자 품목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적용 기술은 가정생활용품, 아파트, 건축 인테리어, 사업장, 공장, 음식점, 농업, 축산업, 수산업 모든 의식주에 이르기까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생기학 TV 생기산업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